소녀사과입니다. 제가 오늘 두 번째 영상을 찍는데 오늘 이 좋은 풀로 액체괴물 만들기를 할 거예요. 출처는 꿀스님 출처고요. 제가 영상을 찍다 멈춰서 다시 찍게 되는데 이 좋은 풀 이거를 자기가 할 만큼 넣어주고 원하는 물감을 넣어요. 다음에 이렇게 마구 섞으면 이렇게 약간 튕기는 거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여러 번 물감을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이게 많이 맺혀요. 많이 잘 붓고요. 이렇게 물감을 더 넣어야 되는데 저거 물감이 다 떨어져가지고 다 써버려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가 뭐를 잘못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약간 이렇게 뭉쳐져야 되는데 제가 물풀을 조금 더 넣어볼게요. 물풀을 더 넣으면 안 뭉쳐지려나? 오, 짝짝 달라붙어요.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 되고요. 저는 물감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 없어서 아쉽네요. 이게 원래 뭉쳐져가지고 해야 되는데 우와, 손에 다 묻어버렸어요. 나중에 이거 끝에 많이 넣고 이걸 물감을 많이 넣고 하면 이게 진짜 액체 괴물이 돼요. 제가 나중에 한번 만든 걸 보여드릴게요. 이상입니다.